나다린TV 까꿍.
토린이란 카메라 한 개씩 때 하는 거 아니야.
그렇고 도린이들 안녕.
나다린TV의 나린이
다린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만든 보드게임을 해볼 거예요.
오늘은 게임을 할 건 여기
먼저 규칙을 해볼게요. 이렇게 던져서 두 개를 맞추면 두 번을 할 수 있고요. 세 개를 맞추면 세 개 할 수 있고, 네 개를 맞추면 네 개 할 수 있고, 다섯 개를 맞추면 다섯 개 할 수 있고.
그게 무슨 말이야?
두 개를 맞추잖아. 그럼 두 개 쓰러져.
그러면은 이거 다 더해서 숫자가 많이 나온 사람이 이거 갖는 거야?
응.
어. 알았어, 하자.
이제 하나
다 다린이부터 할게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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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할게요.
뭐야?
몇 개야?
몇이야, 몇이야?
몇 개야? 한 개, 두 개, 세 개. 누나, 나 지금 세 번 맞췄으니까 나 세 번 할게.
나 이거 두 번 하고서 내 차례지.
아니, 그거 아닌데 이거 다 끝날 때까지 해야 돼. 왠지 알아? 이거는
아, 그럼 한 건 빼야지.
응, 한 번 빼야 돼.
안 뺐잖아.
응, 다시 하는 거야. 이거 끝날 하나도 못 하나? 아, 한 개 맞추면 끝나는 거야. 봐봐.
아니, 그니까 난 언제 하냐고. 이거 다 맞추면은.
알았어, 그럼 한 개 더 하자. 아까 그때 누나 해야지.
여기
누나 가야지.
찍어줘야지. 나 찍어주라고.
알았어.
누나랑 얘네들 찍으면 돼. 누나랑 걔네들.
알았어. 왜 싫어?
아!
누나는 0개. 0개 했으면 한 번 더 기회 있어. 이번에 0개 나오면 이제 없는 거야. 기회.
네?
응.
몇 점이야?
응? 1점이지.
아, 4점입니다.
피카츄는 쓰러져도 별로 그건 없잖아.
그래서 얘네 몇 점이야?
얘네 3점, 4점이야, 누나. 하나, 둘, 셋! 세 개.
그래서 8점.
나
아니, 잠깐만. 4 더하기 3은?
7.
응?
아! 빵점입니다. 끝!
난 11점을 얻었어. 몇 개?
3개야?
어우, 3개.
10점.
나 피카츄는 안 되잖아. 피카츄 맞으면.
아, 그러면은 6점.
어우, 꽝!
꽝, 한 번 더.
한 번 더. 따라라라. 두 개. 뭐야.
2점. 야, 그럼 나 너 따라잡으려면 얼마큼 해야 되냐?
응, 나 7번. 7개.
알았어, 빨리. 아,
주먹 한 개.
대박 나왔어.
하나, 둘, 셋.
4개, 4개, 4개. 17점. 아, 긴장되는데. 아,
꽝, 한 번 더입니다.
하나. 다린아, 이쯤 돼서 조금 점수를 조금 더 올리자. 얘네 1점씩 하지 말고 피카츄도 0.
피카츄 그러면 1점. 얘네 맞추면 다 2점. 얘가 제일 왕이니까 얘는 10점.
오케이.
거북왕이야.
너 빨리.
아우, 한 번 더.
꽝. 아, 꽝. 야, 나 역전할 수도 있잖아.
응, 저거 맞추면 과연 실급일까?
나 19점이야, 그럼.
두 개야?
11점.
응, 11점.
너 17점.
나 이거 2점으로 올렸잖아.
그니까 몇 점이야?
그러면 13점이야.
여러분, 저 13점 얻었어요. 13점.
하나, 둘. 헐.
대박 났어요. 야, 10점!
34. 이거 하면 36점. 아, 한 개 더 있었어. 36점이나 한 개 더하면 38점이야. 38점. 아! 13점이야.
아. 아! 상품 있어요?
응?
상품 있어요?
있지? 숨겨놨어. 하지 마.
대박이다, 대박.
보지 마, 보지 마.
뭐야?
누나가 상품을 찾아버렸네요. 상품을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보석! 보석. 꽝! 한 번 더. 아, 진짜! 방해하지 마.
방해할 수도 있어. 너도 방해해. 아! 방해하는 거 진짜 잘한다. 아!
세 개. 44.
아, 혼자 맞췄어.
내가 해서. 아, 맞.
아니요.
아! 두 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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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44점, 48점. 48점, 49, 49.
다린이 우승입니다. 네, 입니다.
우와, 우와, 상품이다. 보석을 받았어요. 다음 보드게임도 할 건데요. 그거는 다음 영상에 올릴 거예요.
네.
내일도 놀자. 안녕.